충남 서산시. 초록이 가득한 산자락에 은자 엄마가 살고 있습니다.
그럼 다 됐어 이제.
여느 때와 다름없이 부엌에서 하루를 시작하는 어머니. 오랫동안 당뇨를 앓아온 남편 때문에 식사 준비에 각별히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당뇨가 있으니까 이 양반이 혼자 여가 있으면 식사가 그렇잖아요. 그럼 나가 혼자 있기가 좀 내 마음이 안 편해. 그래서 그냥 정리하고 그냥 따라 들어왔지.
한때는 서울에서 잘 나가는 구두 기술자였던 부부. 하지만 건강하던 남편이 아프기 시작하면서 어머니의 삶은 달라졌습니다. 서울 생활을 접고 서산에 내려와 살면서 시골 생활에 적응해야 했는데요. 혼자서 모든 일을 감당하느라 쉴 틈이 없는 일상입니다. 지치고 고단한 일상에도 버텨야만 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 바로 남편 때문인데요.
콩팥 나쁘지, 췌장 나쁘지, 혈압 있지, 고지혈증 있지, 부정맥 있지, 심장 판막 이식 수술했지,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그리고 협착증 있지, 전립선이 있지. 그럼 병원 종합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디 어떻게 손 쓸 수가 없어. 불쌍해 죽겠어. 너무 불쌍해.
혹시라도 곁에 있는 남편이 갑작스레 떠나버릴까. 어머니의 마음은 늘 불안하고 초조한데요. 조금 더 남편과 함께이고 싶은 은자 엄마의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 은자 엄마가 살고 있는 충남 서산시 팔복면을 찾았습니다.
태풍이 부는 이 서산.
아, 뻘냄새.
뻘냄새.
아.
와, 우리 어머님이 사시는 여기 서산이 이렇게 이쁜 데인지 저는 진짜 처음 알았어요.
네. 저도요. 여러 지역에서 느낄 수 있는 각 지역의 매력이 다 숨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 만날 우리 어머님도 팔색조의 매력이 있으신 팔방미인 어머님이 아닐까 하는 느낌이 이...
음. 음. 예. 진짜 바다도 좋고 여기는 또 꽃도 있으니까. 음. 어머님 때 마을에 이제 들어섰는데 와, 너무 이쁘다. 어? 우리 잠깐만, 어머님이 좀 나와 계시는 것 같은데? 혹시 우리 이은자 어머님이세요?
네.
나와, 아니 나와 계셨어요.
어머님 안녕하세요. 어, 어머님, 어, 아름다우셔.
아유, 반갑습니다.
너무 아름다우시다.
어, 너무 고우시다.
아유, 좋지 마라.
네.
이뻐 죽겠네.
<laughs> 아, 너무 고우세요.
어, 어머님 피부빛이 선명하세요.
어, 너무 예쁘고 좋다. <laughs>
어,
어머님
너무 좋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 은자 엄마를 소개합니다.
야, 어머니, 어머님 집이 어디예요, 여기서?
예. 저 위에 있습니다.
저 좀, 좀만 더 올라가면 돼요?
예, 예.
아이고, 저 위에서부터 저희 마중하러 나오신 거예요.
아,
<laughs>
다리도
많이, 많이도 내려오셨네.
예.
불편하신데 언덕이 꽤 높아요,
예,
어, 계속 언덕인데요?
경사가.
예, 예, 예. 좀 언덕이 많이 불편하죠.
다리는 불편하지 않으세요?
가다가 서서 뒤로 제끼고 허리, 손 잡고,
아이고,
아, 이렇게 끼고, 손
예.
와.
또 올라가다 언덕엔 무릎 잡고 올라갔다가 뒤 제끼고.
잡고. 음,
네, 지금 벌써
<laughs>
아유.
허벅지에 딱 힘이 들어가요, 젊은 저인데도.
예.
어, 맞아요. 언덕길이라서 여기가 집
와.
예.
앞이.
와, 근데 우리 어머님 집 정말 예쁘다. 너무 잘 바꿔줘서.
아니, 아, 야, 너무 이쁘게 해놨다.
와, 정말 예쁘다.
어? 잠깐만. 우리 저 아버님 나오신 건, 아유, 안녕하세요.
아버님이신가? 예. 아버님? 아, 아버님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집 앞에서 우리 어머님 뵙고, 아유, 반갑습니다, 아버님.
아버님 반갑습니다. 우리 아버님도 멋쟁이시다.
네. 어.
멋쟁이요?
와, 네, 아버님.
<laughs>
와.
어머님의 짝꿍 전금열 아버님입니다. 두 분의 웃는 모습이 닮았죠?
아, 우리 멋쟁이 아버님, 어머님.
야, 그러니까, 어.
집도 예쁘다, 그래서.
실례하겠습니다.
실례합니다.
야.
진짜 예쁘다. 깔끔하네요, 집이. 앉으세요. 아, 여기 어머님 의자.
와.
그냥 이러고 삽니다.
아니, 어머니.
<laughs>
일 년, 일 년.
컵이 지금 그리고 또 딱 이렇게 우리 어머님도 사진 찍으시지 이렇게 사선으로 있잖아, 컵들이 이 줄맞춤.
<laughs> 어. 예. 야.
이렇게 집게 좋잖아요. 딱, 딱.
웬일이야.
예.
그럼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돌려야 되잖아. 우리
예.
그쵸, 그쵸.
어머님의 이 지혜.
어.
어머님 정말 깔끔하신 주부님이시구나.
예. 아, 에이, 다 그렇게 살아요.
야.
어머님 다 그렇지 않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머님 지금 저희 집 가, 가면 <laughs>
<laughs>
우와, 컵 하나까지도 흐트러짐 없이 정돈돼 있는 모습 정말 놀라운데요? 부엌뿐만 아니라 집안 곳곳 보이는 곳마다 세상 부지런하고 깔끔한 어머님의 성격이 고스란히 묻어납니다.
와, 우리 아버님 어머님 지금도 정말 멋쟁이시고 멋지신데 우리 아버님이 이 굉장히 풍채가 지금 어, 예,
네. 야, 아버님이. 어, 그러니까요. 이게 너무
저때는 좋았죠.
지금보다 조금 더 있으시다.
풍채가, 오.
예.
네. 그럼 아버님은 언제 어디서 만나신 거예요?
제가 서울 금강제화에서, 서울
네?
금강제화?
금강제화에서,
어, 그거 되게 유명한 그
신발, 어,
예.
구두 브랜드 아닌가?
구두, 그거 제일, 우리나라 제일 잘 나가는.
오! 어머님 거기서 혹시 디자이너?
네. 어, 그,
그렇다고 봐야죠.
와우! 오빠 내가 그랬잖아요, 양쌤.
오, 와, 멋지다.
이 목걸이, 어머님 이게 산호죠?
아니요.
아닌가? 이게 뭐지?
의료용.
아, 뭔가 다 이게, 어, 어,
그러니까 이게 막 빛이 나. 예, 뭔가 뭔가 이런 어떤 센스가 어머님 왠지 그런 좀 미술이나 뭔가 디자인 쪽으로 하시지 않았을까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그 큰 구두회사에 근무를
예, 어, 어.
예, 예.
하셨구나.
그럼 아버님하고는 어떻게 만나게 되신 거예요?
그럼
이분도 이제 했죠.
아버님도 거기 근가, 거기 거기 신발 만드는 회사에 있었고,
나는 그때 당시도 이제 군대 제대하고 그냥 이제 막 사회생활 할 때요, 그때가.
예, 사회생활 이제 시작하려고 할 때고.
예. 보니까 좀 성격도 좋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사귀자고 했죠.
아,
<laughs> 예.
아버님이 먼저.
그때 군인 제대하고 바로 와갖고 머리는 깎아머리다가 새카매갖고 아주 무서웠어요. 근데 인정은 많았고, 뭐 사귀자고서 공동묘지지? 공동묘지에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공동묘지에서 사귀자고 그랬어요?
거기서 얘기하더라고요.
그게 공동묘지가 아니라 동네 사람 그, 그 매요 산소요.
아니요? 몰라, 산소 옆에서 그랬어요, 했던 거예요. 근데 거절했는데 내가 이제 방거다하고 자취를 하고 있는데 맨날 문 앞에 있는 거예요. 자취방에 여동생이랑 같이 있는데. 근데 우리 여동생이 무단히 싫어했어요. 안 생겼다고. 언니는 쬐끄맣고 아리아리한데 형부는 뭐 시커머니 크고 하니까 무섭지. 그러니까 싫다는 거야. 근데 뭐 맨날 와 있으니까 내가 속으로 혼자, 야, 내가 무엇이 간데 저런 사람을 저렇게 만드느냐. 그냥 사귀자. 그랬어요. 그래서 사귄 거예요.
한 번 거절을 당하고도 포기하지 않는 그 집념에 어머님도 마음을 열었는데요. 연애를 시작하고 몰랐던 아버님의 매력을 하나 둘 알게 되면서 어머님의 마음도 조금씩 깊어졌습니다. 무뚝뚝해 보이는 외모와는 달리 인정도 많고 다정했던 아버님. 그 모습에 연애 일 년 만에 결혼을 약속했는데요. 그렇게 부부로 산 지 어느덧 오십여 년이 흘렀습니다. 아침 일찍 어머님 댁 마당으로 트럭 한 대가 들어옵니다.
그래, 더, 수다!
아니, 이게 다 뭔가요?
흙 튀고 풀나서 조금이라도 덜 아플 때 빨리 해야지. 더 아프면 못하니까. 건강상 이 양반도 요만할 때 해야 되고, 안 그러면 세면이라도 해야 돼. 세면이라도. 근데 세면을 하면 더 힘들잖아, 이게. 이거 다 푸는 게 낫지. 그래서 그냥 이거, 이거 하자고 그랬어요.
나 궁뎅이 들어줘.
자, 이걸로, 아, 내려와.
아, 아 궁뎅이 들어줘. 말하지 말고.
내려오라니까.
아, 저걸 끌어내야지.
내가 끌어내릴게.
야, 이거 겁나게 무겁네?
안 돼, 하지 마. 그러면 뭐 이게 뭐,
생각하고 틀리네, 흙하고는.
흙 같은 잖아.
아이고야, 이거 아버지다.
이죠.
아이고, 그 삽이 더 힘드네, 아빠.
다리 아픈 아내를 대신해 삽질에 나선 아버님, 힘을 써보는데요. 그런데 얼마 하지도 못하고 금세 지쳐버렸습니다.
아이, 좀 쉬었다 해야 돼. 아이고. 아이.
왜 막 올라가지 마 하신 거예요?
아, 위험하니까 올라가다가 미끄러지면 어떡해요.
일거리를 보고 가만히 있을 우리 어머님이 아니죠. 남편의 걱정은 아랑곳 없이 작업에 열을 올립니다.
아니, 허리랑 무릎이랑 제일 안 좋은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다 차, 백 개 찼잖아.
뭐요?
여기도 차고, 벨트도 차고 다 찼잖아.
목대?
복대 다 두 개 내가 다 찼잖아, 지금. 여기 팔뚝도 차고 다 찼어.
팔뚝은 뭔데?
어, 다 찼어. 내가, 내 건강 내가 지켜야지. 누가 해주가니? <laughs>
그러려면 안 하셔야 되는데.
안 할 수는 없으니까.
쉬었다요. 이리 저 내가 할게. 또, 또 조금 쉬어. 기다리세요.
그, 그냥 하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들어가세요. 야, 잠깐.
아이, 없어도 돼요.
그냥 끓이면 안 들어가니 살살살 달래면 쏙 들어가.
아내를 생각해 일을 거들어 보지만 몸이 따라주질 않습니다.
혈관 때문에 팔힘 많이 쓰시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안 되지. 혈관 이렇게, 이렇게 됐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예, 예. 무거운 것도 들지 말라고 그러고, 병원서는. 근데 어떻게 사는데 또, 안 들고 또 살 수 있나? 조금씩은 또 들어야지. 자, 또 교대.
에?
교대해야 돼.
교대.
아이.
결국 백기를 들고만 아버님. 남은 작업은 어머니의 몫이 되었는데요. 그 모습을 보는 아버님은 그저 미안한 마음뿐입니다. 한참 만에 드디어 작업이 끝났습니다.
아이고, 주물러.
아이고,
작업이 무리가 됐는지 어머님의 손에 통증이 찾아왔는데요.
예, 손 잘 주물러. 자다가도 주물러줘요. <laughs> 자다 손만 딱 올려놓고 딱 주물러. <laughs> 누워서 자면서 주물러. <laughs> 조금 붙었어.
아, 아무래도 오늘 작업은 더 이상 힘들겠는데요.
수고했어요. 예.
작업을 마치고 집에 들어오자마자 세안부터 하시는 어머니. 화장품 바르는 일도 빼먹지 않습니다. 어우, 그런데 바르시는 게 많네요.
얘는 뭔데요?
얘가 주름 펴진다는 거래요. <laughs> 누가 보내줘서 <laughs> 이게 다 썼어.
음,
이거 기본이지? 기본. <laughs>
어, 평소에도 이렇게 많이 바르세요?
항상 이렇게 발라요. 이 정도는 항상 발라요.
어,
씻지 않으면 못 자고 안 바르면 안 돼. 젊었을 때 연태까지 그렇게 안 해봤어. 그래서 그런지 농사 짓고 산다는 정말이라고. 촌 아줌마 아니라고.
뭐든 한다고 한 일은 끝까지 해야 하는 은자 엄마.
쉬질 않으세요?
쉴 수가 없지. 별로 집에서 누워있는 시간도 없어요.
쉬시면 되잖아요.
그게 안 돼. 참 이제 막 아주 고비차 죽을 때는 아이고 이러고 들어 조금. 그러면 근데 성질이 이렇게 지가 제 몸 뭐야 박살 내는 거야.
바닥에 엉덩이 한번 붙일 틈도 없이 오전 시간이 훌쩍 지났습니다. 심상치 않은 어머님의 걸음걸이. 어느새 무릎과 발바닥에 통증이 찾아왔는데요. 그제야 마당 한편에 자리를 잡고 앉아 한숨 돌려봅니다.
발을 이렇게 올려놓으셨어요.
아 아프니까 발 다리 아프니까 이렇게 하면 좀 편해.
어,
그리고 이건 여기 발가락이 내 거 아니야. 저리고 애려. 발가락이 전체가. 이거 봐, 부었잖아. 많이 부었잖아. 뭐 여기도 다 여기 땡땡 부었잖아. 여기, 여기 엄청나게 부었네.
그러네. 엄청 좋네.
응.
후회되죠. 내가 미련했구나. 그냥 그렇게 고장날 건 생각 않고 그냥 우선 많이 쓸 수 있으니까 그냥 썼다는 거. 그게 잘못됐다는 거지.
망가진 다리를 볼 때마다 지난날에 대한 후회만 몰려오는데요. 휴식도 잠시 끼니 때가 찾아왔습니다.
세모라는 거예요. 이걸 잘 잡숴.
해물, 해산물 나오는 거. 세모.
남편의 식사는 어머님이 가장 마음을 쓰는 일인데요.
저 감자하고 양파하고 바지락 그거예요. 그거 넣고 이렇게 해줘요. 이제 마늘 좀 더 넣어야지 이제. 어? 여긴 지금 짠 거 하나도 안 들어갔어. 간이 안 들어갔다 현재. 맹팅이야 지금.
음식 조절하셔야 돼요.
예. 우리 아저씨 콩팥을 걸러야 되는데 그 짭짤하게 이렇게 먹으면은 당뇨도 그렇고 좀 간 있게 먹으면 부어요.
음,
몸이 부어. 부종이 생겨.
음.
그러니까 간이 없어.
오랜 시간 당뇨를 앓고 있는 아버님. 그 사이 풍채 좋던 모습은 사라지고 많이 야였습니다.
인슐린
뭐 그거 매일 해야 돼요?
매일 하루에 한 번. 처음에 약 먹다가 이게 나와가지고 의사가 이걸 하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편해요.
주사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식단 관리인데요.
응.
그러다 보니 모든 음식에 어머니의 손이 가야 합니다.
이리 와, 먹어. 밥 먹으라고.
그 고마움을 알기에 입맛이 없어도 잘 먹으려 애쓰는 아버님입니다.
깐 거 제가 통닭 삶아갖고는 좋아.
맛없죠, 당연히. 아, 이것도 해주는 것도 고마운데 자꾸 뭐 잔소리 하면 쓴대요. 안 되지?
잘 먹길 바라는 마음에 행여 입맛에 맞지 않을까 늘 마음을 쓰는 어머니.
지금 작업?
아니, 됐어.
이거 다 먹어야 돼?
뭐? 그만이야.
안 되는데? 더 먹어야 되는데? 그 한 주먹은 먹여야 맞는데? 단백질이니까 좀 더 잡숴야 되는데 조금밖에 안 잡수니까 꼭 하루에 탁구공만큼을 먹어야 된다는데
그런 거는 다 어디서 들으신 거예요?
병원 가면 나와 있어.
음.
아, 입맛이 있을 때 있고 없을 때, 어쩔 땐 다 먹고 어쩔 때는 조금 남기고 그래요.
식사를 하면서도 남편의 건강 걱정에 어머님은 늘 노심초사입니다.
지금 찍으려고 하는데 그래.